제가 예배 시간입니다만은 여러분을 조금 웃겨드릴게요. 아까 앞에서 조마란 목사님하고 사진을 찍었는데요. 사진을 이렇게 감상하시더니 목사님, 내가 배우 같아. 예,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액터인 줄 믿습니다. 우리 모두 하나님이 무대에 세워 올린 하나님의 배우들인 줄 저는 믿습니다. 오늘은 우리 다니엘의 기도를 좀 외쳐보고 싶습니다. 함께 외쳐주세요. 주여 들으소서. 주여 용서하소서. 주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싸우소서. 이루소서.